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Patrick's Revenge, 뚱이의 복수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징징이는 집게리아에서 긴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미쳐버린 뚱이에게 갑자기 납치되었습니다. 뚱이에게서 탈출하세요 라고 하네요. 오, 오랜만에 스폰지밥 공포게임인데 이 뒤에 자꾸 뭐가 잠깐 잠깐 보였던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나오네. <laughs> 뚱이가 빼꼼 보고 있는데? 뭐지? 일단 징징이의 퇴근을 기다리고 있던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바로 플레이 해보죠. 플레이. 바로 시작이구나. 자, 음악 소리? 뭐지? 자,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.
It was a regular night at Krusty Krab.
아, 그냥 평범한 집게리아의 하루였어.
I had just finished my shift and was on my way home.
아, 난 집으로 가야 돼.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더빙 잘했다. 일단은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어. 일단 퀄리티는 괜찮아요. 아, 차가 있구나, 징징이가. 이제 퇴근.
I couldn't imagine what would happen next.
아, 다음에 무슨 일이 생길지 난 상상도 못했어 라고 하네요. 어? 아, 오케이. 이제 시작. 자, 일단은 차를 타고 퇴근하고 있는 징징이. 주변 잘 경계하자고. 어? 뚱이가 아까 지켜보고 있었죠? 저 뒤에서. 갑자기 뚱이가 왜 그러는 거지? 어? 약간 징징이에 대한 앙금이 남아있나? 뚱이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. 일단 여기 집 다 왔어요. 뚱이 집, 징징이 집, 저 파인애플 스폰지밥 집. 내렸어. 왜 이렇게 멀리서 내려? 집이 저긴데. 자, 일단은 달리기도 있고. 자, 왼쪽 위에 목표가 집으로 돌아가야 돼 라고 써있네요. 뚱이 집 한번 볼까? 아, 잠겨있어요. 오, 근데 잘 만들었다. <laughs> 똑같아. 와, 싱크로율 뭐야? 오, 집도 잘 만들었어요. 스폰지밥 집도 한번 보고. 딱히 뭐 상호작용은 안 되고. 여기 뭐 버스가 있다. 일단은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번 둘러보죠. 오, <laughs> 이 버스도 완전 똑같이 잘 만들었네. 야, 이건 거의 열쇠? 열쇠가 왜 있지? 아, 설마 우리 집 열쇠야? 징징이 집 열쇠? 집을 먼저 한번 문을 두드리고 올게요. 열쇠를 찾았어.
Damn!
젠장!
I think I lost my house keys.
아이, 집 열쇠 잃어버렸어.
Better find them!
나 방금 찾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집 열쇠를 왜 잃어버려? 아, 뚱이가 숨겨놓은 건가? 자, 일단은 집을 먼저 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니까 열쇠를 먼저 찾았어요. 저희 어딘지 알죠? 자, 여기.
What the hell were my keys doing here?
어? 왜 열쇠가 여기 있는 거지? 일단 열쇠 찾았어요. 나 뒤통수 칠 줄 알았어. <laughs> 나 순간 쫄았다. 일단 갈게요.
저희 뚱이 나타날 것 같아서. 아니 이렇게 휑한 데는 숨을 수도 없어요. 스폰지밥, 스폰지밥 집에 없어? 없는 것 같은데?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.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저거 온다. 야, 야, 나 안 도망가죠. 잠깐만요. 뚱이야, 왜 그래? 야, 배치기. 귀에서 삐소리 나요. 뭐야? 어? 여기는 뚱이 집이 아니라 스폰지밥 집 아니에요? 뭐지? 스폰지밥 사진. <laughs> 왜 이렇게 고퀄리티야. 자, 머리 위에 플랑크톤. 오케이. 어? 비밀번호? 일단 비밀번호 딱히 눌리진 않아요. 일단 가보자. 뭐야, 나 납치된 거야 벌써? 여기 사진? 그래, 뚱이랑 스폰지밥 둘이 재밌게 잘 놀았잖아. 왜 굳이 날 끼냐고? 어? <laughs> 깜짝이야. 왜 열렸어? 스폰지밥? 바닥에 피 뭐야? 너도 한 팬이?
SpongeBob, what are you doing here?
스폰지밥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Squidward, you have finally arrived.
징징아. 어? 너도 도착했구나.
Patrick has lost his mind and wants to kill us all.
헉? 뚱이가 모두를 죽일 생각인가봐.
And how do I save you now?
널 어떻게 구해줘야 돼?
Don't worry, the key is upstairs. Be careful, he is crazy.
걱정하지 마. 위층에 열쇠가 있을 거래요. 뚱이를 조심하랬는데? 미쳤대요, 뚱이가. 야, 너도 좀, <laughs> 너도 무서워, 나는. 일단 날 쳐다보고 있어요. 뭐지, 이거? 헉! 아, 이 화살표 있길래 눌러봤는데, 비밀번호? 56812? 오케이. 아까 그 비밀번호 입력하는 곳 있었죠? 56812. 자, 일단 기억할게요. 일단은, 아, 액자 다 눌러봐야겠다. 잠깐만요. 56812. 오, 이거, <laughs> 뭐야? 게살버거 자동차야? 이거 좀 탐나네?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? 이 책장도 한번 눌러보고. 56812? 56812. 오케이, 가봅시다. 뚱이를 피해서 위층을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위층이야, 여기가? 길이 더 있긴 한데. 여기 먼저 가보자. 바닥에 해파리채. 해파리채. 깜짝이야. 이게 뭐야? <laughs> 스폰지밥 위에 삼각형이야. 여기 조사를. 깜짝이야. 쳐다보고 있어. 눈 빨개. 너 EXE야? 어? 너 사탄 들렸어? 뚱아. 나 이미 들킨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그래도 지켜보기만 하고 있어요. 위층으로 바로 갈까? 괜히 건들지 말까? 뭐. 왜 이렇게 화났어? 근데 귀엽다. 난 뚱이 너무 귀여워. 잠깐만요. 일단 56812였죠? 비밀번호를 먼저 입력하고 올라가 봅시다. 위층이 있네요.
오. 방구 소리 뭐야? 제가 낀 거 아닙니다. 568. 자, 쪼주님 방구 꼈어요. 이러지 마세요. 제가 낀 거 아닙니다. 이거 효과음이에요. 됐어? 됐어. 열렸어. 열렸어. 뭐지? TV? 왜 그래? 치직거리는 TV 왜? 왜 무섭게 왜 그래? Screwdriver 찾았어요. 오케이. 오, 뭐야? 연출 뭐야? 뭐 나오지 마라. 아, 뚱이 나올까봐 무서워. 오케이, screwdriver 필요하겠죠? 스폰지밥을 구해야 되나 이걸로? 일단은 목표가 위층을 가라니까 위층 먼저 갈게요. 일단 screwdriver 찾았어요. 어? 안 열리는데? 스폰지밥 물어봐야겠다. 스폰지밥 screwdriver 찾았는데 이거 아니야, 징징아. 아니야? 뭐지? 아니, 위층에 안 가지는데? 아, 위층에 열쇠를 찾아야 돼 내가 지금. 아, 왼쪽 위에 목표가 열쇠를 찾으라고 써있네요. 올라가는 게 아니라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screwdriver로 뚱이를 물리쳐야 되나? 잠깐만. 뚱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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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, 갔어. 갔어. 뭐야? 어디로 갔어? 아, 여기 뭐 비밀 통로가 있네. 뭐야? 아, screwdriver로 그럼 이거 열고, 오케이, 열었고, 이거 눌렀어요. 그래도 야, 나 태우고 올라가야지. 잠깐만. 그냥 내려오겠죠? 내려오겠죠? 오케이. 자동 뭐 엘리베이터 뭐 이런 건가? 타. 뚱이 어디 갔어? 뚱이 귀신이야? 뚱이 EXE 됐어요. 뭐야? 열쇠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. 핑핑아. 핑핑이 왜 여기 있어? 핑핑아, 너도 구해줄게. 이따 구해줄게. <laughs> 지금 열쇠 찾아야 돼. 여기 사진. 그래, 이런 좋은 추억들 있잖아. 어? 저기 피곤해하는 내 사진이 있어. 어? 물론 난 좀 피곤해. 항상 피곤해 그냥. 난 만성 그 피로가 있어. 어? 그렇다고 이 뚱이가 나를 해치고 싶어 하진 않을 텐데 이게. 아까 그 출구 쪽 위층 보였던 곳? 뭔가? 아니 뭐 튀어나올까봐 무서워. 근데 뭐 안 튀어나와. 열쇠. 스폰지밥 문을 열어주세요 라고 써있네요. 목표에. 저기 왜 잠겨있지? 막아놨어요 길을. 일단 달리기가 안 돼 지금. 핑핑이는 안 구해? 어? 일로 못 가는데요?
뭐지? 점프도 없어. 잠깐만. 아, 이 문으로 가는 건가? 열쇠 그 꾸러미니까 열쇠를, 아, 일로 가는 거네. 아, 그래서 안 열렸구나. 여기가 여기네. 아, 여가 여기요. 아하, 어쩐지 아까 안 열리더라. 자, 다 해결됐어. 이제 스폰지밥? 이거 너 피 아니지? 너 살아있지? 너도 귀진 아니지? 스폰지밥 구해줄게. 여기. 오케이. 열었어. 구출 성공? 과연? <laughs> 갑자기 자세 뭐야? 여기 폼 잡고 있어. 어허. 뚱이가 눈 빨개요. 문을 막고 있어. 3, 2, 1, 뭐야? 파이트가 갑자기 뭐야? 나 뭐 눌러야 돼? <laughs> 갑자기 뭐냐고. 야, 징징아, 너가 우릴 구할 수 있어 지금. 간다. 내 징징이 발도 많다고. 발 많으면 싸움 잘해. 발차기다 이 자식아. 맞은 거야? 피한 거야? 자, 맞았습니다. 뚱이 왜 피가 나와? 발차기 맞았는데 왜 피가 나와요? 어떻게? 뚱아. 끝. <laughs> 자, 스폰지밥과 징징이가 납치된 후 뚱이는 10년 동안 감옥에 갇혔습니다. 하지만 불행하게도 뭐야, 경찰에서 그의 열쇠를 잃어버렸기 때문에, 감옥 열쇠를 영원히 갇히게 됐대요. <laughs> 이게 무슨 병맛 엔딩이야. 일단은 오케이. 여기가 엔딩인 것 같아요. 여기까지. 자, Thanks for playing. 재밌었네요. 진짜 끝이야 이렇게? 끝. 아, 근데 잘 만들었다. 뭔가 스토리가 딱히 뿌리는 없어. 그냥 뚱이는 뭔가 앙심이 있어요. 근데 눈이 빨개. 약간 EXE 느낌? 근데 징징이와 스폰지밥이 어떻게 잘 탈출하는 그런 스토리였어요. 나름 재밌었어. 근데 뚱이 또 나오네요. 오케이. <laughs> 뚱아 재밌었다. 정신 차려. 눈 왜 이렇게 빨개? 밤에 게임 오래 해서 그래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재밌었네요. 후원해주시는 해피플레이어님, 박수빈님, 알알님, 뚜이님, 한유주님 감사드립니다.